흡입해서 나오는 내용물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지방과 피라고. 안녕하세요. 초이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익규입니다. 오늘은 이물질 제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물질 제거를 위해 이제 병원을 찾으시면 어떤 병원에서는 절개해야 된다, 어떤 병원에서는 뭐 흡입해야 된다, 어떤 병원에서는 짜내야 된다, 상당히 여러 가지 의견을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의 개인적인 그동안의 경험과 제 의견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이물질 제거 수술을 하게 된 과정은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안티에이징 수술이 뭐 이마거상, 뭐 상안검, 하안검, 뭐 안면거상, 목거상의 수술들이 있는데요. 이 수술을 잘 하려면은 당연히 얼굴의 여러 층에 대해서 접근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하다 보니 이물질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물질 제거 수술도 같이 많이 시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이물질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이물질은 이런 자가조직이 아닌 것을 내 몸속에 이제 이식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이제 하는 것들이 이제 필러, 그리고 실 리프팅에 쓰이는 실이 있겠고요. 콜라겐 주사라든지 턱 보형물, 뭐 이마 보형물 등등의 보형물, 임플란트도 마찬가지고요. 한의원에서 하는 뭐 매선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뭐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행하는 불법 이물질들, 다 이물질의 종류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물질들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일단 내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방어망을 치는데요. 그 방어망이 어떤 캡슐이나 섬유 조직 같은 걸로 생기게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주변 조직과 이제 좀 엉겨붙으면서 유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물질 제거술이라고 하면은 우리 몸에 이식을 하고 그게 어떤 증상을 일으키거나 붓거나 뭐 염증이 생기거나 통증이 생기거나, 우리가 증상이 있어서 제거하고 싶은 경우도 있고, 아니면 외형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또 한 가지는 이제 내 얼굴에 내 몸 안에 문제를 일으킬 것으로 생각이 되는 물질이 있는 것 자체가 싫어서 걱정이 되셔서 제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흔한 게 에이치에이 필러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편하게 해볼 수 있는 거는 히알라제 주사, 그 hyaluronidase라는 어떤 효소를 주입해서 필러를 분해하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시술을 할 때도 그냥 히알라제 주사를 하는 것보다는 초음파를 먼저 보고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하고 주사하는 게 훨씬 더 정확도가 높고요. 더 정확도가 높으려면은 아예 실시간으로 히알라제를 바늘을 보면서 어디에 주입되는지 확인하면서 필러에 정확히 주입하면 더 정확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흡입이나 짜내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흡입이라는 거는 보통 cannula라는 걸 사용해서 관을 집어넣은 다음에 음압을 걸어가지고 어떤 물질을 빼내는 경우인데, 사실 이런 게 가능한 경우는 상당히 좀 제한적입니다. 가령 이마에 어떤 이물질이 있을 때, 이마의 이물질은 보통은 이마 근육과 뼈 사이에 들어가기 때문에 사이에는 그 이물질 말고는 다른 것들이 거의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제한된 공간에 cannula로 나올 만한 고운 입자들, 부스러지는 입자들, 그런 이물질일 경우에는 흡입으로 제거가 가능하고, 아니면 콧대 같은 경우 코에 넣은 어떤 필러나 이물질 같은 경우도 캐뉼라로 흡입을 하면은 굳이 뭐 절개를 하지 않고도 어느 정도는 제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물질이 이제 그건 잘게 부서질 때 이야기고, 어떤 단단한 덩어리를 형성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캐뉼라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좀 흡입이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 모든 부분의 이물질에 대해서는 저는 절개로 직접 눈으로 보면서 제거하는 것을 가장 선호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이제 촘촘한 그 지방들 한가운데 이물질이 존재할 때 그걸 과연 캐뉼라를 통해서 제거할 수가 있을 것이냐. 왜냐면 그 이물질이 만져지지도 않고, 만져진다고 하더라도 그 과연 흡입으로 해가지고 다 나왔는지를 확인을 못한다면 효과적으로 제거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절개를 가장 선호합니다. 그래서 그런 뭐 볼이나 지방이 많은 부분에 흡입을 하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 그 흡입해서 나오는 그 내용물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지방과 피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우리가 그 지방 흡입을 할 때 어떤 거에 비유하냐면은 두부에 많이 비유를 하거든요. 여기 두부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골고루 흡입을 하게 되면은 그 으깨진 덩어리가 흡입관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에 그 두부 사이사이에 어떤 검은 콩 같은 게 들어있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그 콩은 뭐 으깨지지도 않고 캐뉼라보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절대 흡입이 될 수 없겠죠. 그럼 그런 상황에서 흡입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두부랑 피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두부가 여기서 이제 지방을 의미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지방 사이사이에 어떤 그런 아주 작은 이물질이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다가 우리가 흡입을 하게 되면 대부분 지방 조직만 흡입이 되게 되고, 결국 이물질들은 효과적으로 제거가 되지 않은 채 나중에 흉터 조직만 생기게 되기 때문에 과연 환자한테 이로운 수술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좀 의문점을 가지고 그렇게 수술은 웬만하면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절개로 접근을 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뭐 신경이나 어떤 유착이 심한 경우에는 이물질을 제거할 수 없는 경우가 당연히 존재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당연히 안 보고 흡입하는 그런 흡입으로는 그런 신경 손상이나 그런 것들이 더 두려워서 제거를 할 수가 없게 되죠. 흡입은 절대 절개해서 제거하는 것을 따라올 수가 없고, 정말 절개해서 접근이 불가능한 영역에 있을 경우에 아주 제한적으로 최소한으로 사용돼야 된다는 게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이건 외국분이었고 이제 뭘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초음파에서 상당히 여러 개의 어떤 이물질들이 여러 층에 걸쳐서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이제 절개해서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아주 작은 실리콘 덩어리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박혀 있었습니다. 이게 볼 한가운데 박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흡입을 한다면은 캐뉼라로 저것만 제거한다는 거, 심지어 우리가 초음파로 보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저것만 제거한다는 거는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나마 좀 이렇게 큰 덩어리 같은 경우, 절개를 해가지고 진행을 할 경우에도 이런 주변 유착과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박리를 해가지고 이물질만을 이렇게 딱 제거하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오 밀리미터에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덩어리인데, 저걸 만약에 우리가 터트려서 흡입을 한다고 한다면은 안에 있는 실리콘들이 주변으로 분명히 퍼질 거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절개해서 제거하는 게 훨씬 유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수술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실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실을 제거할 때도 절개를 해서 보면은 커다란 밧줄같이 실이 보이게 되고, 잡아가지고 걸리는 부분 좀 박리해주고 쭉 뽑아내면은 이제 깔끔하게 뽑히는 경우가 있고, 혹시나 뽑히지 않더라도 절개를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가서 박리를 해서 추가적으로 뽑아주면은 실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의원에서 매선 시술을 하고, 그게 이제 피부 색깔이 점점 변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내원하신 분이셨고, 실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정말 이거는 이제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알갱이들이 쫙 퍼져 있는 경우거든요. 주변에 이미 염증 때문에 많이 녹아있고, 이런 경우에도 실제 이 공간에 들어가서 깨끗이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알갱이들을 모두 제거해드리고, 물론 이렇게 제거하는 게 상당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요하고 수고로운 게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이제 환자분의 몸속에 저런 것들을 제거해드리려면은 절개해서 눈을 보는 것들이 가장 확실하고 정확합니다. 또 한 가지, 뭐 이런 케이스는 이제 이마에 아주 오래전에 필러라고 환자분은 표현하셨는데 어떤 이물질을 넣어놓은 경우고, 우리가 절개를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정상 지방은 그냥 남겨둔 채 이물질은 이렇게 캡슐을 찢어서 이물질만은 좀 이렇게 짜내는 방식으로 제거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뭐 안면거상 같은 거를 같이 시행을 하면서 어차피 잘려나갈 조직이니까 그냥 제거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이건 이제 스마스 중간에 껴있는 것을 또 제거하는 영상인데, 뭐 이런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 이 영상은 이제 그 안륜근 하방에 주변 신경이나 혈관 같은 것은 뭐 많이 손상받을 겨를이 많은 곳인데, 이런 곳에 있는 것도 절개로 수술하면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이물질 제거는 아까 말씀드린 특별한 것들, 히알루론산 필러 같은 경우는 뭐 히알라제 시술이 가장 나은 것 같고요. 여러 번의 히알라제 시술로 낫지 않는 경우에는 부분만 만져진다면 cannula를 흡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절개해서 제거한다든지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지방 조직이 좀 많이 있는 볼이라든지 아니면 깊은 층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하실 때는 제 생각에는 절대 흡입술을 하시면 안 되고 절개해서 제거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런 이물질을 제거하실 때 흡입술을 하시게 된다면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분을 절개해서 수술하려고 할 때 이물질은 이물질대로 막 퍼져 있고 조직과 어떤 그런 혈종 같은 것들이 유착이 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엔 제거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절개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상 초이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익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